오륙십 대 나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과정을 졸업한 늦가기 학생들이 있습니다. 대구의 한 장애인 평생교육시설에서 공부해온 중증 장애인들인데요. 특히 중학과정의 경우 중학교 학력인정 문해교육에서 졸업생을 배출한 전국 첫 사례입니다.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장애인 평생교육시설에서 사회수업이 한창입니다. 도로교통법과 저작권법 같은 일상생활과 밀접한 기본적인 법들을 배웁니다.
일을 하면 돈을 받고, 그다음 너무 하루에 길게 일하지 않고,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법이 있습니다. 그 법 이름이 바로 근로기준법.
평균 나이 오십사 점 사 세, 중증장애인 만학도들입니다. 그토록 컸던 배움에 대한 열망이 열매를 맺었습니다. 이곳에서 삼 년을 배우면 중학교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데 이제 저마다 당당하게 졸업장을 거머쥐었습니다. 중학교 학력 인정 문해교육 과정에서 졸업생이 나온 전국 첫 사례입니다.
공부 좀 더 하고 싶어요. 고등학교까지 졸업했으면 좋겠어. 대형면허 제가 이제 목표를 정했거든요.
선생님 목표가 뭐예요?
구, 구미에서 대구에서 구미까지 가는 시외버스 모으는 거, 그게 꿈이에요.
글이란 걸 처음 알게 됐다는 예순여덟 살 최상열 씨는 앞으로도 공부를 이어가 새로운 삶에 도전하겠다고 다짐합니다.
이제 내가 배운 거, 내가 배웠으니까는 딴 사람 돕고 싶죠. 나보다 더 못한 사람 또 있을 거 아닙니까?
이번 졸업생은 중학과정 열 명과 초등과정 다섯 명 등 모두 열다섯 명입니다. 이들은 장애가 불편함을 줬지 불가능을 준 건 아니라고 입을 모았습니다.
저는 자신감도 생기고 용기도 막 생기고 자동차 면허 따면은 뭐, 뭐 구미에서 취직한다 해도 뭐 일을 많이 하고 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결혼도 하고 싶고.
티비씨 안상혁입니다.